그야말로 연락선
석선창가에서 어, 자연이 자연버섯을 주는데 올해는 버섯이 어, 버섯이 없대요. 음.
슬픈 백구동 들어보렴.
그러게요.
첫사랑
그 소녀는 그래도 내, 음, 내 방에 가끔 오시는 은희만 모니는 어제 자연산 버섯 그거 음, 남편분이랑 같이 따온 거 영상에 많이 올렸더라고요. 송이도 올리고 또 그 쌀이버섯인가 그것도 올리고 음. 그, 그 은희만 모니는 어, 남편분이랑 가서 어, 산행해서 송이도 따고 따셨더라고요.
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
내 가슴에 어
다시 못 올
것에 대하여 어, 집대원님 커피 뒤산에 버섯이 너무 많대요. 그쪽으로 뜯으러 가세요. <laughs> 어, 그 밤주순대 거기. 음. 근데 버섯이 맛있더라고요. 지가 끓였는데. 음. 근데 그, 그 은유마머니는 송이하고 그 뭐죠? 다른 버섯도 따갖고 왔더라고요. 다음 곡 꽃길 인생 나갑니다. 우리 모두 꽃길 인생만 걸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돌아주신 님들, 언니, 어, 언니, 오빠, 동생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꽃길 인생 나갑니다.
수많은
만남들 속에 수많은 인연을 맺고
모래알
속에 진주 같은
너
하나를 얻었다. 내 편이 되어준 너를
부족한
한 내가 어, 죽을까봐 나는 안, 안 먹는데 좋아하는 사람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언니 좋아하시는 분? <laughs> 그분 어, 세미나 가셨다며요.
돌고 꿈 같은
든 세월
꿈이라 하기엔
기엔 고단했지만
너 하나
지역적으로 나는 데가 어, 나는데 흉년은 맞습니다. 어.
내
인생 꽃길이라오. 어, 만달림 그렇죠. 음.
저는 다리가 아파서 <laughs> 엄두도 못 내요. <laughs> 엄두도 못 내. <laughs> 다리가 아파서 엄두도 못 내.
단비를
기다리듯이
누군가 그리워하는 그 마음들이 하늘에다가
그리워하는 어, 어,
너 하나를 보냈다.
버섯, 어, 버섯이죠. 어, 그래요. 나는데 나는 게 맞아. 그 표작, 어, 포작, 어, 어, 그 저기로 해서 어, 나는 거잖아요.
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
그래서 캘 때도 잘 캐야 된다며. 어, 어, 버섯은 표자군으로 이렇게 해서, 어, 균으로 해서, 어, 또 다음에 나고 하기 때문에 캘 때 조심해야 된다며.
사랑해도 되겠니?
잘 묻어두고.
돌고 돌아온 세월
꿈 같은 세월 버섯 좋죠.
꿈이라
하기엔 고단했지만
너 하나를 만나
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.
얻
유친대 주셔서 고맙습니다.
내 인생 꽃길이라고
꽃길이라. 어, 어, 우리 유치님들 다 꽃길만 그렸으면 좋겠어요.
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엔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 꽃길이.
오늘 태련씨, 지티브이 언니, 만달님, 충오빠, 커피티, 음, 고마워요. 고단했지만 럭셔리 장군님, 금동이님 오늘 고마워요. 음, 모두 모두 맞지 마세요. 모두 행복한 화이팅 하시고요. 점심 좀 먹겠습니다. 네, 저도 이제 종방하려고 합니다. 이라우.